하기에는 물론 요즘에는 다 개성시대고 하지만 이게 텍스처만 이렇게 살짝씩만 이렇게 넣어주면 이쁜 머리거든요. 근데 얘를 막 고데기로 한다거나 막 그러면은 되게 막 머리가 이렇게 되게 퍼피퍼피 해줘요. 막 이렇게 막 붕붕 폭탄머리처럼 이렇게 돼요. 그러지 말고 좀 살짝 어렵기도 해요. 그냥 일반 분들이 하기에는. 저는 그냥 머리 자체가 살짝 많은 헤어를 가지고 있는 머리숱이 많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그냥 사람마다 다르긴 했죠. 느낌이 다르겠죠. 머리 진짜 예쁘다고요? 감사해요. 근데 이쁜 분들이 하면 또 이쁘잖아요. 또 설리도 허쉬컷이라고 했잖아요. 보면 너무 귀엽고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지. 아니야. 아까 전에 나래 유튜브를 보고 있었거든요. 막 어디 동묘시장 가가지고 쇼핑하는 거랑, 막 모델들 페이 막 이런 거 보고 있었어요. 그냥 재밌어가지고 계속 연간으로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저 유튜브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메이크업도 보고, 다른 유튜버들 것도 많이 보고, 먹방도 많이 보고. 밀라노에서는 어떤 쇼 하나고요? 아직 정해진 게 없어서 모르겠어요. 라이브, 유튜브나 브이로그 해달라고요? 그런 걸 하기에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기에는 바빠요. <laughs> 바빠요. 그거까지 하면 저 죽어요. 물론 하면 재밌을 거예요. 재밌을 거긴 한데, 하면은 제가 진짜 힘들 것 같아서 저는 못합니다. 하면 재미가 있겠죠. 옛날에 뭐 했었지? 뉴욕 라이프 이런 거 찍었잖아요. 근데, 그때도 바쁘긴 했지만, 그때는 어렸잖아요. 어렸으니까 그나마 조금 에너지가 좀 있었단 말이죠. 지금은 나이가 먹어간다는 게 막 느껴져요. 왜냐면 여기 애들 보면 다 16, 17이고 그러니까 나랑 10살이 차이나. 유튜브 이런 거 어떤 거 구독해서 보냐고요?
유튜브, 메이크업하는 유튜브도 보고, 먹방 많이 보고요. 그리고 가끔씩 내 워킹도 찾아봐요. 왜냐면 옛날에 내가 어떻게 걸었는지를 한 번 더 이렇게 보기도 해야 되고, 저는 제가 했던 것들을 많이 봐요, 저는. 왜냐면 내가 어떤 표정을 했을 때 이뻤는지, 어떻게 했을 때가 멋있게 잘 나오는지를 매번 체크하는 편이라서 저는 전 메이크업에 관심 되게 많아요. 메이크업에도 관심 많고, 먹을 거에도 관심 많고, 헤어에도 관심 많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막 제가 그냥 자르죠, 이렇게. 먹방은 누구 거 보냐고요? 저도 도로시 봐요. 매운 걸 너무 잘 먹어서 봐요. 되게 맛있게 잘 먹잖아요. 하, 진짜 맛있게 잘 먹더라. 떵깨도 보고, 벤츠님 것도 보고, 떵깨님 것도 보고. 아, 님이라고 붙이는 거 좀 이상한가? 님은 뭔가 막 선생님 막 이런 사람들한테 붙이는 호칭인 걸로 난 알고 있는데, 뭔가 이 짧은 햇님 그분 것도 봐요. 되게 나랑 먹성이 비슷해. 그래서 좋아해요. 막 제가 좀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름진 거, 막 헤비한 음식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헤비한 음식. 막 삼겹살도 얇은 거 말고 두꺼운 걸로. 요즘 듣는 노래요? 요즘에는 클래식 많이 들어요, 그냥. 그냥 잘 때도 클래식 듣고, 일어나서도 클래식 듣고, 책 볼 때도 클래식 듣고, 뭐 어디 뭐 기다릴 때도 클래식 듣고. 요즘에 좀 클래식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엽떡은 좋아는 하는데요. 많이 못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맵잖아요. 너무 매워가지고 잘 못 먹어요. 저 매운 거 그렇게 잘 먹는 사람이 아니라서 다음날 죽을 수도 있어요, 저는. 매운 거 먹고 나서. 아, 이거 밀렸네. 클래식 피아노 좋아하냐고요? 저는 피아노 좋아하긴 하는데 피아노보다는 색소폰 쪽을 더 좋아해요. 근데 색소폰 클래식보다는 재즈도 그렇고 아, 내가 지금 방금, 아니다. 그 색소폰은 재즈에서 좋아하는구나. 아, 그러네. 클래식 피아노를 더 많이 듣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그냥 클래식은 피아노를 많이 듣네요. 마라탕이요? 마라탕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외국 나가서 한국 음식 생각나죠? 많이 생각나죠. 근데 뉴욕에도 나쁘지 않아요, 한식이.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다 이제 LA 가끔 가면은 LA에서 조지죠. LA 한식 진짜 맛있거든요. 한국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 내가 LA를 가잖아요. 그럼 매번 가는 매운 갈비찜집이 있어요. 와, 죽여. 진짜 맛있어요. 내가 한국에서도 그렇게 맛있는 매운 갈비집을, 아, 아니구나. 내가 한국에서 매운 갈비집을 많이 먹어본 적이 없구나. Anyway, 아무튼 유명해요, 그 집. 미친만두 그거 저는 죽을 뻔했어요. 제가 영상 옛날에 스토리 올린 거 보셨죠? 소연이랑 같이 먹으러 갔던 거. 그거 타임랩스로 찍은 거거든요. 근데 타임랩스가 잠깐 있던 거는 금방 지나가 버리잖아요. 근데 내가 보면은 한 입 먹고 한동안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이게 웬만큼 이렇게 오랫동안 이러고 있지 않는 이상 타임랩스라서 그렇게 안 잡히는데, 그렇게 잡히는 거면 진짜 오랫동안 내가 매워 이러면서 한숨 쉬고 있었던 거예요. 되게 오랫동안. 후, 진짜 매웠어요. 나는 그거 먹고 와, 죽겠다 싶더라고요. 아, 진짜 매운 걸 먹다가 이렇게 죽을 수가 있겠구나 라고. 그 정도로 매웠어요, 저는. 그리고 뭐랄까, 그냥 내 취향의 만두의 맛은 아니었어요. 나는 좀 더 뭐랄까, 고기가 좀 고기 맛이 많이 나는 만두를 좋아해요. 제가 아까 말했죠. 입 짧은 햇님님 같은.